이건 뭔지 아시는 분? 이 무슨 과일이에요? 주인 아주머니가 아니고 여동생이죠. 부부가 동생이에요. 머리 하얗고 얼굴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한 50대? 이렇게 보는데 저보다 한 6살 어려요. <laughs> 40대 초반이에요. 이게 뭐지? 이거 먹고 싶으면 먹으라는데 뭔지를 몰라서 못 먹겠어요. 오렌지인가? 아시는 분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자, 오늘도 하루 시작합니다. 뺨나. 이 동네 돌면서 <laughs> 여러 가지 뭐 저도 뭐 말을 못하지만 이래저래 물어보고 하니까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이 동네 외국인 2호랍니다. 2호. <laughs> 한 10년 전에 외국분이 한 분 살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두 번째라면서 그러네, 슈퍼 할아버지가. 오, 야, 영광입니다. <laughs> 나중에 밥 사들고 가서 맛있게 먹고 또 좋은 촬영지 앞으로 치앙라이에 볼만한 곳, 갈 수 있는 곳 찾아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중에 뵙겠습니다. 안녕. 여기는 식재료를 팝니다. 식재료 팔고 넌 안 파는 거지, 구독. 오늘 아침은 카우여운이 20바. 우유 양 엄청 많이 주는데 괜히 10바만 살걸. 안 가고 그러니까 동네 인사도 할 겸 이 집에서도, 이 집에는 팟타이를 판답니다. 팟타이. 밥은 샀고요. 팟타이를 사가지고 먹어볼 예정입니다. 팟타이 피셋.
피세.
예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태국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카오팟을 안 팝니다. 카오팟을 안 팔아요. 여기는 팟타이만 판대요. 팟타이. 가고 저기는 채소 팔고 밥 팔고. 자, 나중에 뵙겠습니다. 뺀녕.
A few moments later.
역시 시골은 시골입니다. 바로 옆집에 뭘 봐 임마. <laughs> 소랑 닭이랑 같이 키워요.
나도 닭 키우고 싶은데, 씨. 손은 별로고 닭은 키우고 싶어요. 아, 이런 데서 땅 누가 공짜로 안 빌려주나? <laughs> 자, 저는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? 내일이 움짜의 생일입니다. 움짜의 생일이라서 자전거를 지금 내가 타고 다이어트를 한다 가지고 자전거를 지금 수리를 몇 개 놨어요. 올 수리하고 광택도 좀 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<laughs> 저동안 생일 선물로 다이어트용 자전거 타고 다니라고 주려고 수리점을 몇 개 놨어요. 그 수리점에 도착하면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 맨날 이쁘게 고쳐서 가져왔습니다. 타고 온다고 밖에 흙이 좀 묵었는데, 아, 아깝다. 깔끔하게 앞뒤 브레이크 다 바꾸고요. 체인 쪽에도 뭐 약품 같은 거 좀 해가지고 완전히 새 자전거처럼 만들었습니다. 짜잔. 살을 잘 뺄 수 있도록. 자, 나중에 뵙겠습니다. 뺐나. 야, 세상에서 제일 큰 고양이입니다. 엄청 큽니다, 지금. 예. 실제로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. 와. 아마 그 여러분 생각하는 퍼그, 조만한 퍼그보다 커요. <laughs>
แมวกับลูกแมวกัน
Oh my God. <laughs> 착하다. 얘 이름은 퐁이다, 퐁. 얘 시담 얘는 뭐지? <laughs> 그냥 사람은 벌렁 들어 누워버리네. 퐁. 둘이 친구인가? 친구야. <laughs> 움짜이가 지금 1층에서 30분 헬스하고 왔어요. 헬스하고 와가지고 땀 흘렸다고 찍지 말았는데 지금 밥 해주러 왔어요. 밥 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몰래 도착. 보기 전에 도망가야 돼요. 찍지 말았어요. 못생겼다고. <laughs> 도둑 촬영하려다가 귀찮아서 들어왔어요. 뭘 만들까요? 뭘 맛있는 걸 할까요? 얼굴을 못 찍게가 뒤통수만 찍을게요. 운동하고 와가지고 땀 범벅이라. 복장, 운동 복장이잖아.
คุคุจัง
<laughs>
เชฟ
움짜이 셋.
ยูเร่งไฟอีกไม่ได้แล้วเหรอ ได้แค่นี้เหรอ
응? 불 약하다고 혼났네. 더워요. 저 도망가야 되겠어요. 맛있게 끝나고 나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뺐네. 자, 오늘 움짜이가 사고 온 거 꼬지. 제가 좋아하는
เฮ้ยมีจานอีกไหมอ่ะ
뭐
จานมีแล้วเหรอ
이것밖에 없는데 이거.
อ๋อ
응. 자, 오늘 요리. 자, 현재 시각은 저녁 9시. 얼마나 조용한가 하면요, 저녁 9시면 도로가 이렇습니다. 조용합니다. 어쩌다가 차 한 대, 오토바이 한 대 지나가요. 밤 되면 적막합니다. 적막해. <laughs> 이야, 과연 여기서 버텨낼 수 있을지. 자, 내일 아침에 다시 촬영하겠습니다. 뺐나. 안녕하세요, Kim PD입니다. 내일이 움짜이 생일입니다. 생일인데, 솔직히 제가 물어봤죠. 너 생일날 꽃을 받은 적이 있느냐? 그러니까는.
안녕하세요. 저는 움짜이 김입니다.